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마가복음 2장 23절에서 3장 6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그의 제자들이 길을 열며 이삭을 자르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저들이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및 함께한 자들이 먹을 것이 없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아비아달 대제사장 때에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쳐주시는가 주시하고 있거늘 예수께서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한가운데 일어서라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잠잠하거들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불러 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니라. 아멘. 오늘 읽은 본문은요, 안식일에 있었던 두 가지 사건에 대한 연속적인 기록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붙여놓은 거예요. 유대인들은요, 이 안식일 계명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또 이 안식일 문제는요, 예수님과 유대교 사이의 논쟁의 중심이었어요. 그렇다면요, 성경에서 안식일 계명을 어떻게 기록했을까요? 십계명에서요, 안식일 계명이 가장 길게 나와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엿새 동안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제7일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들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육축이나 네 문하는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제7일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주신 것은요, 그 계명을 주신 것은 쉼을 주시기 위함이에요. 쉼은 뭐예요? 몸과 마음이 회복하는 시간이에요. 그런데 인간의 탐욕은요, 사람을 쉬지 못하게 해요. 특별히 안식일 계명은요, 아까 출애굽기에서 본 것 같이 남종과 여종과 육축과 동물도 보호하는 거예요. 객을 보호하는 거예요. 객은 오늘날 뭐예요? 외국인들이죠. 외국인들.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는 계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안식일 계명의 목적은요, 사회적 약자를 억압과 착취로부터 보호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안식일 계명은요, 생명을 보호하는 계명이에요.
이 안식일의 주체, 오늘도 본문에서 그러잖아요. 안식일에 내가 주인이라고. 안식일의 주체 되신 예수님은요, 우리에게 안식을 주시려고 이 땅에 오셨어요. 우리 누가복음 한번 같이 읽을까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아멘. 예수님은요, 분명한 이 목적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어요. 이제 본문을 보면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어디론가 향하고 가고 있어요. 그날은 안식일이었어요. 예수님 일행은요, 밀밭 사이를 통과하고 있었어요. 여러분, 곡식이 많이 심겨져 있는데 그 사이를 통과해 본 적 있나요? 제자들이 이제 길을 여는 거예요. 힘들어요. 헤쳐나가야 되니까. 왜 그렇게 가시는지 모르겠지만 밀밭 사이로 갔어요. 그래서 이 밀밭 사이를 걷는데 좀 적지 않은 불편함을 준 것 같아요. 그래서 제자들이요, 밀 이삭을 이제 헤쳐서 길을 열면서 이삭을 자르며 갔어요. 또 배가 고팠나 봐요. 그걸 먹었어요. 그래서 23절 이렇게 되었어요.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그의 제자들이 길을 열며 이삭을 자르니. 구약의 율법을 보면 이런 율법이 있어요. 이삭을 조금씩 따먹은 건요, 그건 괜찮다 그랬어요. 용납해 주었어요. 이게 뭐예요? 가난한 사람이나 나그네를 위한 배려예요. 낫을 들고 베면 안 돼요, 남의 거를. 근데 조금 이렇게 따먹을 수 있다고 허락을 했어요. 문제는 뭐예요? 왜 문제가 일어났어요? 안식일에 제자들이 그걸 따먹은 거죠. 그래서 바리새인들과 유대인들은 안식일 규정을 만들어서요, 예수님께 따지는 거예요. 이렇게 따져요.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저들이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까. 그런데 여러분, 출애굽기 34장 21절을 보면요, 아까 제가 얘기한 것 같이 안식일에도요, 추수하는 것을 금했지 뜯어먹는 것은요, 그것까지 뭐라고 하진 않아요. 성경에 그렇게 안 써 있어요. 이때 예수님은요, 다윗의 예를 들어서 반박하시는 거예요. 다윗이 사울에 쫓겨서요, 도망하다가 어디에 갔어요? 제사장 그 아히멜렉이라는 거기 성전에 들어갔어요. 이 다윗의 절박함이 보이죠. 거기 얼마나 급하면은 성전에 들어가서 먹을 걸 달라 그러겠어요. 아히멜렉은요, 제사장들만 먹는 진설병을 주었어요. 그래서 분명히요, 그 진설병은 제사장들만 먹을 수 있다고 분명히 기록했어요. 근데 그 진설병을 다윗에게 준 거예요. 다윗 일행에게 준 건데 법을 어긴 거죠. 여러분, 여기서 예수님이 이 아히멜렉을 옹호를 해요. 법은 뭐예요? 법을 위한 법이 아니라, 하나님 왜 법을 주셨어요? 법을 위해서 법을 준 게 아니죠. 법은요, 사람을 위해서 준 거예요.
안식일도 마찬가지예요. 특별히 그것이 사람을 살리는 것이라면 더욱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물론 예배 드려야죠. 예배 드려야 되는데 안식일날, 우리 주일날 사람을 살리는 일이 있어요? 그럼 거기 가서 사람을 살려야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명을 주신 것은요, 우리를 억압하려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를 보호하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다윗의 사례를 들면서 반박하신 것은요, 아히멜렉의 행동이 잘한 것이라고 인정해 주는 거예요. 이어서 예수님은 이 논쟁의 결론처럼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27절, 28절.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예수님은 안식일에 관한 잘못된 이해를 바로잡아요. 또 우리에게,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에 관한 잘못된 이해, 그 오해가 많아요. 주님을 위하여 산다고는 하나 하나님의 뜻을 방해하는 일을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과거 바울이 그랬어요. 그죠? 종교적 열심을 했는데 그게 뭐였어요? 예수님 핍박하는 일이었죠. 그래서 예수님이 바울아, 왜 나를 핍박하느냐라고 하셨죠. 그래서 우리는요, 우리의 그 종교적인 열심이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심인지 원하시는 뜻 가운데 내가 하는 건지 우리는 질문해야 돼요. 또 뭘 어떻게 해야 돼요? 성경이 무엇을 말하는지 우리는 봐야 돼요. 내가 행동하는 모든 것들이, 내가 주님께 한다고 하는 것 모든 것들이 진짜 주님이 원하시는 것인지, 오늘 바리새인처럼 그렇게 오해하는 건 아닌지 봐야 돼요. 그래서 마가복음 이렇게, 마가복음 12장 24절 이렇게 되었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함이 아니냐. 이제 다음에 나오는 회당의 사건에 나와요. 회당의 사건이 오늘 이 첫 번째 부분에서 말한 걸요, 더욱더 확실하게 만들어요. 확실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건과 이 두 번째 사건이에요. 두 번째 사건하고 하나의 맥락 안에 있어요. 예수님은 안식일에 이제 회당에 가셨어요. 예수님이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 거기에 누가 있었어요? 한쪽 손이 오그라져 있는 사람을 봤어요. 예수님이 아셨을 거예요. 우리 여러분 요한복음에서 나다나엘을 만나셨대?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내가 무화과 나무에 있었던 것들 보았다 그랬죠. 회당으로 가시기 전에 그 사람이 있는 걸 알았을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요, 예수님이 밀밭 사이를 지나 이것에 온 중요한 이유일 거예요.
유대교의 규칙은요, 안식일 날 사람을 고치면 안 돼요. 그러나 예수님은 모든 사람이 보란 듯이 그를 부르시고요, 한가운데 서게 하세요. 그리고 회당에 있는 그 뭐라고 하는 사람들에게 물어요. 오늘 4절에 이렇게 물어요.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니냐 하시니. 근데 사람들이 잠잠해요. 대답을 못해요. 아무 말도 못해요. 왜 잠잠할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옳다는 것이 상식적으로 인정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유대교에서 금하기 때문에 말을 못하는 거죠. 여러분, 유대교의 법은요, 사람이 정한 유대교 전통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예수님은요, 이들에게 옳은 것을 말로 대답하지 않고 어떻게 하세요? 직접 행동으로 보이세요. 예수님이 이렇게 한 이유는 뭐예요? 이것은 더 확실하게 말하는 것이에요. 그게 행동으로 보이시나 그냥 야, 이게 옳아, 고치는 게 옳아 그러지 않고 이렇게 세워가지고 그냥 고치시는 거예요. 이게 옳다는 걸 알려주는 거예요. 또 뭐예요? 손이 회복됨으로 예수님의 말씀이 증명이 되는 거예요. 옳다는 것이 증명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도요, 그가 하나님의 아들임이 실제로 증명되는 사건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에요. 아멘. 왜요? 예수님께서 그러셨잖아요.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산다고 하셨어요. 예수님은 앞에서 말씀하신 대로 안식일 날에 안식일의 목적대로 이 사람을 치료하셨어요. 이 말이 중요해요. 안식일 날에 안식일의 목적대로요, 이 사람을 치료하셨어요. 예수님은요, 우리에게 안식을 주시는 분이에요. 예수님은 이 사람에게 필요한 진짜 안식을 준 거예요. 이 사람의 손을 고쳤어요. 안식의 내용은 뭐예요? 그래서 원래의 상태로의 회복이에요. 그리고 이 사람의 손을 고쳤다고 하잖아요. 손은 뭐예요? 뭘 상징해요? 사람의 능력을 상징해요. 그래서 시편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실제로 우리는 뭘 가지고 일해요? 대부분이 손 가지고 일하죠. 여러분, 손이요, 그만큼 정밀해요. 제가 아까 조사해봤는데 어디에 뼈가 많냐면 손이에요. 손. 손에 27개인가 있어요. 여기 27개 뼈 조각이 있어요. 특별하게 우리에게 손을 주신 거예요. 그런데 또 손으로 뭘 해요? 좋은 일만 하는 게 아니라 죄도 져요. 그래서 마태복음, 마가복음 이렇게 돼 있어요. 만일 네 손이 너를 범죄하거든 찍어버리라. 장애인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을 가지고 지옥 곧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회복은 원래의 상태로 복구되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이 오른손을 못 쓰게 하지 않았어요. 이 사람의 몸에 어떤 문제가 생겨 이렇게 된 거겠죠. 이것은요, 여기서 마가복음에서 말해주는 건 뭐냐면 이것은 몸의 문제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이 행하는 오른손, 그 오른손은 뭘 말할까요? 행동을 말하고 도덕성을 말하겠죠. 원래부터 사람이 이렇게 도덕성이 이렇게 망가지진 않았어요. 그래서 율법은 뭐예요? 원래 너희는 이런 사람이라는 표지판이에요. 율법이라는 것은. 이것은요, 바울의 논리예요. 그래서 바울의 말처럼 율법은요, 사람을 정죄해요. 그런데 사람에게 율법을 온전하게 할 능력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괴로운 거죠. 로마서 7장 14절 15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예수님은요, 율법의 완성자가 되세요. 한마디로 사람을 사람답게 변화시키고 회복시킨다는 거예요. 안식을 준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율법이 아니라 복음이에요. 그래서 바울은요, 율법을 가리켜 뭐라고 해요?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라고 했어요. 이 사람의 오른손을 안식일의 주인 되신 예수님이 회복시켜 주셨어요. 그래서 아까 제가 말했듯이 본문의 사건이 말해주는 건 뭐예요? 예수님이 회복의 주체, 안식의 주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율법을 행할 능력이 없는 사람에게 율법을 행할 능력을 주신다는 거예요. 설교도 그렇잖아요. 맨날 이거 하지 말라 저거 하지 말라 그렇게 말하기보다는 그걸 말하긴 해야 되겠죠. 근데 복음은 뭐예요? 예수님 만나게 하는 거예요. 만나게 해서 율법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을 받게 한다는 거죠. 예수님 안에 온전한 회복과 안식이 있습니다. 아멘. 요즘 이 나라에 떠오르는 심각한 문제는 뭐냐면 마약의 문제예요. 마약. 불법적인 밀매가 계속돼서 발각되고 있어요. 여러분 30분이면 누구나 쉽게 살 수 있다고 합니다. 뭐 수요가 있으니 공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도 마약으로부터 안전하지 않는 나라가 되었어요. 또 젊은 친구들이 많이 한대요. 또 우리나라에 알코올 중독자가 많아요. 그래서 이 좋지 않은 것을 알면서도 쉽게 유혹에 넘어가고 있어요. 이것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건 뭐예요? 사람들이 쉼을 얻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결핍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죄는 결핍의 산물이에요. 예수님은요, 참된 안식이 필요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이렇게 초청하세요. 마태복음 우리 잘 아는 말씀 우리 함께 읽을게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요, 참된 안식을 주시려고 이 땅에 오셨어요. 결국 세상의 어느 곳도 아닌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참된 안식이에요. 사람마다 가족으로서 사회와 공동체 일원으로서 감당해야 할 짐이 있어요. 주님이 나의 짐을 같이 져주세요. 감당하게 하시는 거죠. 이제 나의 짐은 무거운 것이 아니라 나에게 주신 기쁨이요 영광의 면류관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도 이렇게 고백해요. 성도들을 뭐라고 하냐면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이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유대인들과 예수님의 차이가 보여요. 차이가 보나요? 보이나요? 유대인들과 예수님의 차이가 뭐예요? 그건 사랑이에요, 사랑. 마지막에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말해요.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니라. 이 사람들이 정상이 아니라는 거죠. 율법을 내가 행한다고 하지만 사람 죽이려고 하잖아요. 정상이 아니죠, 정상. 율법의 가장 기본이 되는 정신은 뭐예요? 사랑이에요, 사랑. 그래서 사랑이라는 시금석으로요, 나와 공동체의 그 방향을 점검해야 돼요. 유대교의 전통은요, 율법의 정신에서 어긋나 있어요. 보통 나라나 공동체의 규범은요, 어떻게 생성이 돼요? 이익을 강화하거나 보호하는 것으로 기울어져 가요. 그래서 나와 내가 공동체에 이런 요소가 없는지 좀 말씀을 통해서 계속 비춰봐야 돼요. 오늘 결론을 맺을게요. 안식일의 주체 되신 예수님은요, 손 마른 사람을 사랑하셔서 고쳐주셨어요. 그의 손을 회복시켜줬어요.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손도 회복해 주십니다. 우리는 주님에게서 사랑을 배워요. 또 예수님께 배우는 온유와 겸손은요, 사랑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나에 관계된 모든 사람을 사랑하면 참된 안식을 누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이 말해주는 건 뭐냐면, 내 손을 온전케 된다는 건 뭐예요?
내 행동이 바뀌어지는 거고 내 마음이 바뀌어진다는 거죠. 예수는 우리에게 사랑의 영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이것이 참된 회복이에요. 이것이 손마른 사람을 고치듯이 우리를 고치는 내용이에요. 성령님 우리에게 오셔서 사랑하게 하세요. 사랑으로 안식하게 하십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두 가지 사건을 봤어요. 마지막 그 두 번째 사건이 결론 부분인데 손 마른 사람을 주님께서 고쳐주셨어요. 마찬가지예요. 우리 마음 가운데 여러 가지 불편한 마음들, 안식을 빼앗기는 마음들 다 고쳐주세요. 거룩하게 하시고 회복시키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하나님 말씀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 한편 손마른 사람의 손을 고쳐주셨습니다. 안식일날 고쳐주셨습니다. 참된 안식의 주체가 예수님이십니다. 회복의 주체가 예수님이십니다. 오늘도 회복하고 또 안식을 얻는 귀한 시간으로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삶 가운데 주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